우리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초밥이 좀 땡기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동네 배달의 민족 어플에서 괜찮은 맛집인 초밥집에서 모듬 초밥이랑 그리고 냉모밀 시켜봤어요. 이거는 9,500원, 15,000원이에요. 저는 이거 세팅하면서 깜짝 놀랐던 게 이거 초밥 길이 무엇? 완전 길어요, 여러분들. 장난 아니죠? 꼬리 무엇? 아무튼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무슨 초밥부터 먹어볼까요? 이거 봐요, 이거 봐. 헉, 맛있겠다. 간장에 살짝 찍어서. 진짜 연어초밥은 확실히 먹자마자 입에서 그냥 아이스크림 녹듯이 사르르 녹는 이 부드러운 맛. 냉모밀도 한 젓가락 하겠습니다. 스시랑 소바 일본식이다 이러시는데, 우리 시호님, 그래, 일본 시청자분, 초밥이 우리나라 거 아니죠? 냉모밀은 왠지 조선시대에 먹었을 것 같은데. 와. 여러분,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. 진짜 냉면도 되게 땡겼어요. 근데 냉면에 초밥은 좀 그러니까 냉모밀 시켰는데, 어어. 여러분, 면을 막 돌이킨 다음에 이 시원한 냉모밀 국물. 와, 진짜 시원합니다. 방어에는 요 초장에 찍어 먹을게요. 저는 간장보다 초장에 먹는 게 더 맛있더라고요. 어우, 싱싱해. 어우, 싱싱해. 맛있다. 방금 먹었던 이 회는 부산 광안리 바다 냄새 나요, 뭔가. 여러분, 좀 들고 먹겠습니다.
유부초밥. 근데 유부초밥은 이렇게 배달로 먹는 것보다 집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냉모밀 양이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그러면 제가 면 좀 먹을 줄 알죠. 헤헤. ASMR은 이사 가구 한 2, 3주 안에 이사 갈 것 같은데 이사 가고 에어컨 단 다음에 ASMR 찍으려고요. 요새 날씨 더워가지고 ASMR은 뭔가 창문 열고 찍으면 여러분들이 너무 이렇게 생활 소음이 너무 강할까봐. 맛있다. 확실히 여름에는 초밥, 냉모밀, 냉면 요런 거, 요 정도, 요 라인. 여러분 간장생활이에요. 아, 간장생활이래. 간장새우예요, 여러분. 아까도 시청자분이 초밥 한 입에 국물 시원하게 먹어달라고 하셨는데, 괜찮은데요? 요 느낌 괜찮다. 초밥 한 입에 냉모밀 국물. 터미님은 진솔해 보여 좋아요. 아, 감사합니다. 따뜻한 칭찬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이건 샐러드예요. 이게 뭔가 흑임자 들깨 소스 같은 거. <clears throat> 뜻밖의 맛있는 서비스 놀라버리다. 어머, 이 들깨 소스. 통통한 조개살. 아닌데? 조개 관자 같은데? 이거는 조개는 초장에 먹어야 되죠. 어머, 살이 진짜 탱탱해요. 조개가 아니다 이거. 뭐지 이거? 조개보다 엄청 두툼한데 조개 같은 조개는 뭐지? 계란말이야. 널 계속 그림의 떡처럼 보고만 있고 싶었지만 이제 널 내 입속으로 보내줄 때가 왔구나. 전 이런 일본식 계란말이 너무 좋습니다. 요런 계란말이. 이거는 간장에 찍어 먹으면 안 돼. 미친 맛이야. Crazy. Amazing. Awesome. Delicious. Wow. 욕하는 줄 알았다고요? 와. 타마고가 계란이에요? 타마고 초밥 존맛해. 아, 근데 요런 스타일 너무 좋아. 아, 나 계란 초밥 너무 좋아요. 광어꼬리 계속 눈에 밟히세요? 눈에 더 밟히세요. 아, 근데 진짜 싱싱하고 부드럽다. 부드러워요.
괜찮네, 여기 냉모밀. 아주 맛있네요. 시원하고 MSG가 안 들어갔어요. 처음엔 솔직히 그냥 기럭저럭이었는데 맛있어. 어플에 아무리 뭐, 아, 나 미쳤나봐. 연어를 왜 여기 초장에 찍었지? 연어 있어 뭔들. 연어 진짜. 저희 동네에서 진짜 유명한 그 초밥 배달집 있거든요. 그냥 넘사예요. 거기가 댓글부터 평점까지. 근데 거기가 훨씬 맛있어. 아니 옆에 초밥 살 보세요 진짜. 미치겠네. 다음에 여기서 소고기 초밥 시켜 먹어야 되겠다. 근데 아까보다 자꾸 우리 서경님은 왜 자꾸 희추 안녕해달래. 희추가 뭐야? 개 이름이야? 안녕 희추. 우리 개 이름 뽀야. 오늘은 맛있게 모듬 초밥과 그리고 냉모밀을 먹어봤습니다. 와, 진짜 맛 완전 대단해. 스바라시. 어우, 맛있어요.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러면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